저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삼십사 회 울산광역시의회 일 차 정례회 중 제일 차 운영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동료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회의 안건은 의안번호 제사십 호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울산광역시 일반특별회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의결의 건 등 총 두 건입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일 항 의안번호 제사십 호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울산광역시 일반특별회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회 사무처장께서는 본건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치락 의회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회 사무처장 이선봉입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의회 사무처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기준 의정 담당관입니다. 서상종 홍보 담당관입니다. 박재홍 입법정책 담당관입니다. 의회 사무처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심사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회 사무처 총 예산액은 팔십육억 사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이 중 팔십사억 천이백이십만 원은 집행하였고 집행잔액은 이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각 항목별 집행잔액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양해해 주신다면 집행잔액 백만 원 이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일 페이지 중단부 의회 운영 내실화 잔액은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을 위하여 현장 연찬회를 세미나, 토론회 등으로 대체한 의원 연찬회 비용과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출장 자제 관련 국내 여비, 사적 모임 인원 축소로 인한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 등의 집행 잔액입니다. 의회 자산 및 시설관리 잔액은 의원 연구실 테이블 및 의자, 다목적 회의실, 무선 마이크, 본회의장 발언석 투명 프롬프트, 의회 일 층 디지털 전광판 구매 계약 낙찰 차액 등입니다. 의정활동 기록 및 자료 발간 잔액 어, 칠백, 칠백이만 원은 십일월 내지 십이월 정류회 시 속기 보조 네 명을 채용하기 위해 공고를 하였으나 삼 명만 응시함에 따라 한 명의 급여분 잔액입니다. 백구십일 페이지 하단부 의원 입법활동 지원 잔액 백오십삼만 일천 원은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 입법평가위원회 위원 실비 지원 등에 따른 집행 잔액입니다. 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국내외 의정교류활동 잔액 육백구십팔만 팔천 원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국내외 교류 감소, 거리두기 단계 강화로 사적 모임 인원 축소 및 식당 영업시간 제한으로 인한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 집행 잔액입니다. 의정 및 입법활동 추진 잔액 이천칠백구십만 이천 원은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을 위한 행사 자제 방침에 따라 각종 회의 및 행사 축소에 따른 의원 국내 여비, 의정 운영 공통경비, 의회 운영 업무 추진비, 의원 역량 개발비 등 집행 잔액입니다. 다음은 행정 운영 경비입니다. 인력 운영비, 운영비 잔액 일억 오천칠백칠만 팔천 원은 급여 및 연가, 연가보상비 등 각종 수당과 육아휴직에 따른 급여 지출 감소로 인한 인건비 잔액이며 기본 경비 백구십이만 팔천 원은 사무처 공공요금 집행 잔액입니다. 이상으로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심사에 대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무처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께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전문위원 김민규입니다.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한 검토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검토보고서 일 페이지입니다. 먼저 결산 총괄입니다. 첫 번째 세입, 두 번째 세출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산의 이용, 전용 및 예비비 지출, 다음 연도 이월액은 해당 없습니다. 이 페이지 검토 의견입니다. 먼저 세입 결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세입 징수 결정액은 육백오십이만 원으로, 만 원으로 전액 수납되었으며 세부 내역은 법인카드 기금 포인트 수입 오백칠십오만 원, 관용 차량 보험료 정산금 사십만 원 등입니다. 다음 세출 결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집행잔액은 예산 현액 대비 이 점 칠오 퍼센트인 이억 삼천칠백육십삼만 원으로 전년 대비 영 점 영육 퍼센트 증가되었으며 원인별로는 집행사유 미발생과 예산 절감액은 없으며 집행잔액 전부가 지출 잔액입니다.
다음 삼 페이지입니다. 예산 현액 대비 집행잔액 삼십 퍼센트 이상 사업은 다섯 개 사업 삼천삼백칠십일만 원으로 의원 상해 부담금 백 퍼센트, 방문 인사 및 의정 교류 업무 추진비 팔십칠 퍼센트, 입법평가위원회 위원 실비 지원 칠십삼 퍼센트, 의원 위탁 교육비 육십육 퍼센트 순으로 집행 실적이 저조합니다. 집행 잔액 기준으로는 간내외 여비가 천팔백사십육만 원으로 가장 많고 방문 인사 및 의정교류 업무 추진비 육백구십오만 원, 의원 상해 부담, 상해 부담금 사백만 원, 의원 위탁 교육비 삼백오십칠만 원 순입니다. 다음 사 페이지입니다. 주요 집행잔액 발생 사업을 살펴보면 국내 여비, 행사 실비 지원금, 업무 추진비, 의원 위탁 교육비 등으로 계속된 코로나십구의 영향에 따라 각종 행사 추진과 교육, 여비 부분의 집행 실적이 저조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는 예산 현액 대비 집행잔액 삼십 퍼센트 이상 사업이 총 열두 개 사업 팔천칠백십오만 원이었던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결산 내역과 대비해서는 예산 집행 실적이 다소 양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전년 대비 집행 잔액이 다소 증가하였고 집행 잔액률이 높은 사업은 대체로 매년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어 보다 면밀한 예산 추계와 집행이 요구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당초예산 편성 시에는 충분히 예측될 수 있는 사업비는 면밀한 분석을 통해 적정 규모의 예산을 편성하는 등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검-, 검토 보고를 마칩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울산광역시 일반특별회계 결산 및 예비지출 승인의 건에 대해 질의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 토론하실 의원께서는 질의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전미경 부인장.
예, 반갑습니다. 전미경입니다. 어, 일 년 동안 살림 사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결산서 백구십일 페이지에 보니까 그 조례 재개정 실적과 어, 시정 견제 활동 실적이 국가 성과 지표로 나와 있더라고요. 예, 성과 지표로 설정하게 된 사유를 듣고 싶습니다.
예,
오늘 우리 예산 회계법상 그렇게 이제 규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저희들이 저 우리 의원 의정 활동 지원 내용을 가지고 조금 그 성과 지표를, 그러니까 우리 의원님들 의정 활동이 지원을 어느 정도 했느냐 이 성과 목표를 정해놓고 그다음에 달성도에 따라 그다음에 예산도 반영해주는 그런 제도인데 그런 제도인데 저희들이 조금 미흡했습니다. 근데 의원님들의 의정 활동을 그대로 대입시키다 보니까 우리가 지원한 실적이 있고 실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있는데 실적으로 나타나는 부분 가지고 좀 산출하다 보니까 좀 미흡한 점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항목이 그 내년 당초 예산 편성 때도 그대로 유지할 건가요?
아니 그래서 내년도에는 저희들이 의원님들이 의정 활동하는 실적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실적에 나오도록 지원한 실적을 좀 넣어서 원래는 좀 지혜롭게 그 계획을 짜서 목표 달성에 차질 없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저희 뭐 성과 우리 예산 그 성과 예산 성격상으로 보면 뭐 수치로 뭐 계량화되어서 측정 산식을 하기 때문에 뭐 정열 이런 부 이렇게 정한다는 건 할 수 없긴 하지만 이 단순 조례 뭐 재개정이나 오 분 자유 발언, 뭐 시정 그 서면 질문 이런 게 이제 성과 자료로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여기 집행부 성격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좀 우리 의회 의정활동 지원은 좀 한계가 있는데 그, 그걸 좀 저희들이 지혜롭게 계획을 지금 짜고 있는데 내년에는 조금 병행해서 뭐 조례가 입법화되어 가지고 공포가 안 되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실적을 좀 넣어서 그렇게 계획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민선 팔 기 의회가 출범됐단 말입니다. 우리 의회가 지금 슬로건이 뭡니까?
음.
시민 중심, 또 민생의회, 뭐 신뢰받는 소통의회 뭐 이렇게 슬로건이 지금 돼 있는데 무엇보다 민생 위주로 이제 우선적인 정책이 좀 나와야 되겠고요.
예.
그다음에 삼십이 년 만에 우리 의회가 또 인사권이 독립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위상이 날로 이제 높아지고 있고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회의 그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추진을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과 지표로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좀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명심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백구십일 페이지 우리 세부사업 의회 운영 그 내실화 집행 잔액에 대해서 보니까는 삼천만 원 정도가 지금 집행 잔액이 남았네요.
예, 예.
그, 그 안에 보면은 이제 국내 여비가 한 천팔백만 원 정도에서 한 육십일 퍼센트 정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거로 보입니다. 한번 의회 사무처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
예, 그것도 뭐 저희들이 저 처장님 보고나 우리 전문인 검토에서 나왔습니다만은 저 작년에가 지금 코로나 창궐로 인해서, 인해서 저희, 저희 뭐 국외는 뭐 아예 못 나가고 어, 국내라도 뭐 다른 시도도 못 가는 그런 실정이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남게 됐는데 저희들이 뭐 솔직히 이걸 시인한다면 지난 결산 추경 때 좀 떨어내고 이 불행하게 안 나오도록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그 원래도 뭐 그런 현상이 있을 것 같은데 결산 추경 때 이걸 깨끗하게 정리해서 다른 사업 용도로 예산을 쓸 수 있도록 그 최대한 예산이 남겨지지 않도록 그 결산 추경 때 정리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천이십일 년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물론 그 영향으로 인해서 출장이 자제되고 해서 국내 여비 잔액이 또 다소 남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천이십 년 우리 결산 시에도 보니까 국내 여비가 잔액률이 조금 높은 걸 알고 계시죠?
예, 예, 그 부분도 저희들이 지적을 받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반복적으로 지금 집행 잔액이 과도하게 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무처에서 좀 철저하게 검증을 하셔가지고 꼼꼼한 예산 편성이 좀 이루어지면 좋겠나 하고 당부드리고요. 하여튼 향후에 좀 신경을 써주십사 예, 말씀드립니다.
예, 예산 편성과 결산 추경 때 어, 심도 있게 계획을 짜서 추후로는 이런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의원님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 없습니까?
위원님,
예, 방현석 위원님.
여기 의원 연구단체 실적 이렇게 보니까 여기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진행되어 왔는데요. 이게 지금 자료가 있나요? 결과물이?
연구단체별 정책개발비 사용 현황으로 봐서 그 칠 대 때 열한 건을 용역해서 진행했던 결과물이 표로 정리된 건 있습니다.
예, 금액적으로 이렇게 이제 금액하고 어, 제목이나 어떤 어, 과제에 대해서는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결과물 자체가 결론이 나와 있는 게 이제 집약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까?
예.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연구 과제를 과제를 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지금 결과물이 나와 있는지.
예. 이 연구 용역을 하게 되면 저희가 뭐 중간 보고에도 합니다만 결론적으로 맨 마지막에 저희가 연구 용역 결과물을 책자로 만들어 가지고 이 해당하는 연구 과제별로 책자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예. 아, 지금 책자가 다 나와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부분 조금 요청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의정운영 공통경비나 의회 운영 업무 영업 운영 업무 추진비 내역에서 보면 불용 발생 사유가 뭐 코로나 거리두기 단계 강화로 뭐 사적 모임 뭐 축소 뭐 인원 축소 이런 게 지금 표기가 돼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거는 본회의를 봤을 땐 거의 깨끗하게 다 쓴 걸로 보여집니다. 이게 뭐 전체 금액이 그 뭐 일억 팔천구백이십만 원이고 썼는 건 일억 팔천육백이고 이억 육백만 원이고 이억 삼백팔십만 원이면 거의 뭐 다 쓴 거지. 이게 코로나 뭐 거리두기 단계 강화로 이렇게 그 불용이 발생했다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나요?
운영 업무 추진비 말입니까?
예, 업무 추진비하고 운영 공통경비.
예, 사실상 예, 예, 사실상 그게 의원님들이 이제 끝까지 조금 십이월 달에 좀 잊기 시작하는 측면도 있었고, 사실상 작년까지만 해도 솔직히 이 네 명 모이기 때문에 뭐 품위를 네 명 이상 못 내는 그런 한계도 좀 있었거든요.
어차피 우리가 예산을 잡아놔도 깨끗하게 못 쓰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지금 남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또 코로나로 너무 이제 코로나를 많이 이렇게 이제 <laughs> 하니까 거의 지금 뭐 다 쓴 것 같아요, 이건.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뭐 사유가 그냥 이런 설명을 안 붙여도 그냥 설명이 다 되는 부분인데 다 이제 코로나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다른 부분에 조금 많이 조금 불용이 발생한 부분은 좀 이해가 되는데 이 부분은 이게 좀 적절하지 않다고 좀 보여지네요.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집, 집행에 차질을 노력하겠습니다.
이 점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공진혁 의원님.
네, 그 지금 그 연구단체별 정책개발비에서 사용 현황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와가 있는데, 어, 제가 조금 궁금한 부분은 어, 울산광역시 조직 및 예지, 예산 타도시 비교 진단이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 이, 이런 이제 연구단체에서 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의회에서 어, 새로, 새롭게 이제 다시 이렇게 해가 대, 대가 바뀌면 이거를 좀 협의해서 또 뭐 추진 과제나 방향이 바뀌는 게 조금 나오는 게 있습니까? 올해 칠 대 때하고 팔 대 때하고 좀 변화된 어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으면 비교될 수 있는 것들이.
그 저 대부분 저 시정에 대한 뭐 메시지 전달 정도인데 저희 의회에 관여되는 부분은 솔직히 상임위원회 조정 문제가 용역 결과에 한번 대두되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행정자치위원회는 실국 소관이 엄청 많고 환경복지 쪽은 관할 실국이 적고 이래서 상임위 조정 문제가 대두가 됐는데 그 부분은 칠 대에서 충분히 논의되는 과정에서 합의점을 못 찾아서 팔 대로 넘어온 의회 관점에서는 그, 그런 부분이 하나 있었고 나머지는 시정 전체에 대한 정책 제언 정도 그 정도 결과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 이 용역 결과를 집행부에게 다 이제 설명을 하고 좀 뭐 개선할 건 개선하라고 그 통보도 하는데 그게 뭐 다 그렇게 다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용역비가 사실 그리 많지는 않거든요. 이제 이 기준은 의원 일 인당 오백만 원 정도로 잡아가지고 뭐 두 분, 세 분이 모아가지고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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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천만 원 이상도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뭐 좀, 좀 근본적이고 큰 용역을 하기에는 현재 용역비는 좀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이 지금 뭐 현실적으로 만약에 봤을 때 의회 뭐 활동 개발비 해서 이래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현실적인 어떤 뭐 금액 상향 조정이나 아니면 행정하고 같이 이렇게 어 좀 해서 행정에서도 같이 좀 용역비라든지 이런 거를 좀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이 안 되는가요?
예. 일단은 의회 예산하고 집행부 예산이 완전히 독립돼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집행부는 그래도 용역을 할 때는 뭐 억대라든가 큰 예산이 있는데 저희들이 필요하다면 집행부들의 그 우리가 필요한 용역을 좀 해달라고 뭐 권고라든가 뭐 요청이나 뭐 그런 부분 쪽으로도 뭐 종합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없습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질의 토론을 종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안번호 제사십 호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울산광역시 일반특별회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은 여러 위원님께서 실시, 심사하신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이 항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의결의 건을 상정합니다. 전문위원께서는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김민규입니다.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계획서 일 페이지입니다. 감사의 목적과 근거입니다. 이번 감사는 의회 사무처 행정 전반에 대한 업무 처리 실태를 파악하여 행정의 미흡한 부분을 시정 요구함으로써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심사와 의회 운영 방안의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한 것으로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일 조부터 제사십사 조 울산광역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실시하는 것입니다. 감사 대상 기간은 전년도 시월 일일부터 금년도 구월 삼십일까지이며 우리 위원회의 감사는 오는 십일월 사일 열 시 의회운영위원회 회의실에서 실시하고 감사위원은 의회운영위원회 다섯 명의 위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계획서 이 페이지입니다. 감사 대상 기관과 출석 공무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는 의회 사무처를 대상으로 하고 출석 정원 요구 공무원은 의회 사무처장을 비롯하여 총 사 명입니다. 그 밖의 주요 감사 사항, 감사 요령, 삼 페이지 감사 진행 순서, 기타 사항은 계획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 페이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요구 자료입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 자료 작성을 위해 사전에 위원님들의 의견을 반영한 결과 이천이십이 년도 요구 자료는 총 스물여덟 건입니다. 주요 요구 내용으로는 예산 집행 현황, 의정활동 홍보 활성화 추진사항, 의원 입법 지원 실적 등이며 의회 청사 배치 현황 및 추진 계획, 정책 지원관 운영 추진 현황 및 향후 계획 등 총 네 건이 신규로 추가되었습니다. 그 밖의 요구 자료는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본건에 대하여 질의 토론하실 위원께서는 질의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토론하실 위원 없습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질의 토론을 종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의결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 처장님 의결사항하고 관계없이 아까 그 공진혁 의원 얘기한 것, 의원연구단체 활동비를 가지고 외부 용역을 줬을 때 금액적인 한계가 있어서 제대로 된 용역이 안 된다 그러는데 그, 그 부분은 회의 시간이 아니더라도 실제적으로 지금 상임위원회별로 업무량이 조금 좀 과다한 부분이 있고 조금 부족한 상임위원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장님 입장에서 조정의 필요성을 느끼시는 겁니까? 음. 예, 예.
행자위가 그 다른 뭐 환복이나 이런 데 비교해가지고 업무량이 좀 많다 이래 했는데, 근데 또 행자위 그 위에 의원님들 중에서는 뭐 괜찮다, 이대로 좋다 하는 분도 있고 의견이 통일이 안 됐습니다. 통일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 칠 대 때도 그냥 뭐 논의만 있다가 그냥 흐지부지 끝난 결과 됐고, 지금 이제 팔 대 들어서 뭐 그 부분을 이제 새로 논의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의원님들한테 어떤 적극적인 필요성 같은 게 제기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제가 첨언하면 지금 몇 가지 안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그 과장, 예, 담당관,
안은 저희들이 다 만들어 놨습니다. 뭐 어떻게 어떻게 고치는 게 좋겠다. 일단 그러면 운영위원장님한테 한번 보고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근데 의원님들한테서 직접적인 요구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현재 좀 나서기는 좀 곤란한 입장입니다.
예, 예. 회의석상에서 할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우리는 실질적으로 해당 국이 작다 보니까 환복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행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그 뭐 조사 모임을 하든 확대 의장단 그 상임위원장도 모임을 하면서 한번 얘기해보고 그 세부적인 부분은 용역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내년 예산 당초 예산 편성을 해가지고 용역을 하도록 그렇게 한번 검토를 해봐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뭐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안은 보고를 한번 음. 드리겠습니다.
네.
예.
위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